영상 촬영해주는데 뭐 없어요?
어?
촬영해주는데 뭐 없어요?
영상 촬영해 주는 거야?
네. 해주는데 뭐 없어요?
<laughs> 아니 잠깐. 아니 뭘 뭐 뽀뽀해 줄까?
아이, 아이, 뭐 없나?
아 여기 껌 줄게 성우야.
아니, 아니, 필요 없는데.
아 이거 고마우니까.
아니, 핸드폰 배터리 이게 닳잖아요.
어 그렇지. 이거 전기 충전시켜줄게. 전기 줄게 나는.
아니, 그거 말고.
<laughs> 왜? 채워줘야 되잖아.
아니, 그, 그게 닳잖아요.
어?
그 최고 사용량? 효율, 효율이 닳잖아요, 효율이.
아, 효율이 달아가지고?
네.
음.
배터리 갈아줘요.
아 그래?
네.
어떻게 해 뭐.
십만 원만.
뭐 날강도예요?
<laughs> 왜요?
아 좀 해줘. 뭐 어차피 너 보잖아. 응. 그치?
저장 공간도 닳잖아요.
어? 아 민준아 봐봐.
저장 공간도 닳잖아요.
이제 똑바로 정신 차리고. 자 얘들아 볼게.
왜 이걸로 봐요?
자 바이블.
삼백십 조.
자 사인 법칙이랑 지금 코사인 법칙이랑 얘들아 삼각형의 지금 넓이랑 그다음 넓이의 응용 이렇게 지금 뭐 나와 있는데. 자,
어떡함, 예제 칠인데?
어?
예제 칠까지 있는데?
어 이제 칠까지 있죠.
실력 다지기 삼십 문제.
어. 자 이제 봐봐 얘들아, 지금 빨리 봐야 돼.
십 분?
자 볼게요. 자 지금 여기 문제 보면은 자 오늘 개념 설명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이제 그 예제를 풀면 돼요. 예제. 저번에 야, 저, 어, 저번에 예제 통과한 사람 삼각 방부등식 통과했다고?
테스트? 저요. 저 그, 제 테스트 봤어요.
어. 어?
제 시험 봤어요.
재시험 봤다고?
네.
어. 민준이 통과했어? 네. 삼각 방부등식? 음 그래? 성원이는 아직 안 됐죠?
네.
예제는 앞에 예제는 앞에 예제 아직 안 봤지?
봤는데 너무 차이가.
재시험이야? 아 이거 많이 올랐네. 강산이는?
대전 통과했어요.
아 재시험으로 통과했어? 방부등식? 그럼 나머지 세 분은 기본 실력. 오늘 기본 다지기 안 봤지? 얘들아.
기본까지 본
기본까지 봤어요.
아 기본까지 봤어?
걸로 아는데. 네.
그럼 실력 실력 봅니다. 실력. 그 다음에 성원이는 예제 먼저 마무리부터 짓고 그 다음 기본. 성원이 삼각함수. 알겠죠? 자 얘들아 이거 볼게. 자 우선 첫 번째 얘들아. 자 지금 삼각함수 활용 파트에서는 얘들아 크게 첫 번째 사인 법칙. 자 두 번째가 코사인 법칙.
자, 그다음 세 번째가 삼각형의 넓이. 그리고 네 번째가 사각형의 넓이. 요 정도까지로 이제 문제를 어, 개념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어, 얘들아. 여기서. 자, 어, 사각형.
사각형이요?
자, 한번 시작해 볼게 이제. 자, 이거 보세요. 자, 사인 법칙은 이제 뭐냐면 얘들아, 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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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자, 사인 법칙이야, 사인 법칙. 자, 사인 법칙은 자, 사인 법칙은 얘들아 외접원을 생각을 같이 해줘야 돼. 외접원. 그치? 자, 외접원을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여기 A, 어, 여기 B야. 그럼 여기 호 에이비가, 호 에이비가 이루는 각을 무슨 각이라 그래? 요각, 요각. 이거 무슨 각이야, 얘들아, 이거?
원주각.
원주각이라 그러죠, 원주각. 그치? 맞아, 여기까지 얘들아? 그러면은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고 쳐봐. 그 원의 중심이 되게끔 C를 이렇게 나타내고 있어. 그쵸? 그래도 얘는 지금 어때? 원주각이 변하지 않죠. 호가 똑같으니까. 괜찮아? 그리고 이 원의 중심을 지나면 얘는 무슨 삼각형이 돼? 직각삼각형이 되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냐면, 어? 사인 C가 지금 이렇게 직각삼각형일 땐 몰랐잖아. 사인 C가 얼마인지. 근데 사인 C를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뭐가 돼요? 여기가 지금 이알이죠. 그리고 대부분 보통 뭐냐면 요 각에 마주보고 있는 변을 스몰 알파벳으로 나타냅니다. 대변을. 그럼 얘가 지금 뭐가 돼? small a가 되지. 맞니 여기까지? 그래서 얘는 지금 빗변이 이알이잖아. 그러니까 사인 C는 이알분의 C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그지? 맞아? 사인 C가 이알분의 C죠. 직각삼각형에서 얘들아. 그러니까 삼각형이 어떻게 생겼든지 간에 얘들아 잘 봐봐. 어? 자, 뭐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자, 잠깐 봐봐, 얘들아. 그럼 내가 사인 A와 사인 A에 대해서 나타내고 싶은데 지금 A가 이렇게 생기면 잘 모르잖아. 그래서 얘를 외접원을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외접원을 만들죠. 그 외접원을 만든 다음에 여기 지금 원의 중심이 있잖아. 그러면은 이 빗변, 그러니까 원의 중심이 지나게끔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거야, 얘들아. 이렇게. A를 일로 옮기면 되죠? 그럼 여기가 지금 뭐가 돼? 이알이 되지, 이렇게 똑같이. 아, 얘가, 얘가 미안해. 이알이 되죠, 얘가. 괜찮니, 여기까지 얘들아? 그리고 얘가 직각이지, 얘가. 그치? 그러면은 sin A는 똑같이 이알분의 A죠. 괜찮아, 여기까지? 그러니까 어떤 삼각형에서든지 간에 sin A 혹은 sin B 혹은 sin C를 이제 외접원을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외접원을 이용해서. 그럼 외접원을 이용해서 나타내면 이제 자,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알은 sin C분의 C지.
이렇게. 맞아 얘들아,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 R은 또 뭐가 돼? sin A분의 A가 되죠. 같은 원리로 sin B분의 B가 되죠. <clears throat> 이게 사인 법칙 끝. 괜찮아 얘들아? 그래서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는 뭐가 된다? 이알이 되는 거야. 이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까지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알겠죠? 여기까지? 얘들아 유도 과정까지 알아야 돼. 유도 과정. 그래서 이렇게 지금 되는 거야. 이게 사인 법칙이야. 자, 그럼 코사인 법칙 볼게. 그러니까 아, 그 전에 정리 한 번만 하자. 사인 법칙을 통해서 우리가 뭐를 알아야 되냐면, 아, 지금 보면은 sin C 뭐 혹은 각도 하나랑 뭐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지름의 길이 혹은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수 있구나. 혹은 어떤 삼각형의 외접원이 주어졌을 때 그 반지름과 변의 길이 혹은 그 반지름과 각의 크기를 알면 그 나머지 변이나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구나. 맞아, 여기까지? 괜찮아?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죠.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얘가 A, B, C야 얘들아. 어, 그럼 B의 각의 크기를 알아. 그리고 B의 대변의 길이를 알아. 그리고 C의 각의 크기를 알아. 그럼 C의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그지? 괜찮아? 요 식 가지고 나머지 정보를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요 공식 가지고. 이해돼 얘들아? 요거를 적용하는 훈련을 하는 거야 계속. 자, 그 다음에 코사인 법칙 볼게. 코사인 법칙. 자, 코사인 법칙은 자, 이렇게 생각해야 돼. 어, 자, 코사인 법칙이야 얘들아. 삼각형에서 자, 얘가 A, 얘가 B, 얘를 C라고 잡고 얘를 small a, small b, 자, small c라고 가정을 해볼게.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볼 수 있다는 거야. 자, 코사인 A는 어, 코사인 A는 말고 A 제곱은 A 제곱은 B 제곱 더하기 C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이게 코사인 법칙이야. 얘들아, 이게 코사인 법칙이야. 그럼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봐봐. 얘들아. 자, 얘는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뭐냐면 어, 자, 잠깐만. 음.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지금 나눴어, 쌤이. 그쵸? 자, 지금 이렇게 나눴을 때, 자, 여기 변의 길이를 내가 x라고 잡을게, 그냥. 얘들아. 괜찮아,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자, 얘가 길이가 뭐가 돼? a 마이너스 x죠. 그치? 얘가 a 마이너스 x야. 그럼 얘는, 얘는 지금 뭐가 돼? 아, 근데 x라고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는 거야, 지금. 잠깐만, 잘못 잡았어. 좀 잘못 잡았어. 아, 이렇게 잡자, 이렇게. 이렇게. 어, 저 둔각삼각형이어가지고 근데 야, 다시 잡을게 얘들아. 잠깐만. 자, 다시 잡을게요. 둔각삼각형에서 너희가 이해하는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얘가 A야, 얘가. 그 다음에 얘가 B, 얘가 C야. 순서 바꿀게. 이렇게. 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보세요. 자, 그럼 얘 지금 어떻게 돼? 자, 그럼 얘가 지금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어. 그럼 얘가 지금 뭐가 돼? C 코사인 A가 되죠. 삼각비에 의해서. 괜찮아, 여기까지? 얘는 지금 뭐가 돼? C 사인 A가 되죠. 삼각비에 의해서. 그지? 자, 그 다음에 어 그럼 얘는 뭐가 돼 지금? B에서 C 코사인 A를 뺀 거죠. 맞니? 그리고 나서 요 삼각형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쓴 거야. 괜찮아? 그럼 요 삼각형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A 제곱은 B 마이너스 C 코사인 A 전체의 제곱 더하기 C 사인 A 전체의 제곱이 되죠. 얘들아, 괜찮아? 피타고라스 정리야. 그러면은 얘가 지금 어떻게 돼? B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제곱 A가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더하기 C 제곱 사인 제곱 A가 되네. 아, 이거 뒤에 거 하나 빠졌네. C 제곱 코사인 제곱 A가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C 제곱 사인 A 제곱이 되죠. 얘들아, 이렇게 맞아요, 여기까지? 어 그러면은 어! 자, 이거 봐봐. 얘가 지금 C 제곱으로 묶으면 코사인 제곱 A 더하기 사인 제곱 A죠. 그러니까 일이죠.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 C 제곱이 되죠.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돼? B 제곱 더하기 C 제곱을 앞에 쓰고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됐니 얘들아? 순서만 바꾸면. 그래서 A제곱이 지금 뭐가 된다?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가 돼요. 나머지 원리는 똑같아. 나머지 원리는. 그래서 얘가 어, 삼각비를 이용해가지고 저렇게 이제 어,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라고 쓸 수 있다. 그치 얘들아? 됐어요 서원아? 여기까지? 자, 그럼 이거 지울게. 잠깐. 자, 이거 잠깐 지운 다음에, 자, 얘들아, 이게 코사인 제이 법칙이거든? 코사인 제이 법칙의 변에 대한 법칙이야. 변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죠. 그치? 그럼 각에 대한 법칙이 하나 있지 지금 그 책을 보면. 그래서 얘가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얘가 이제 코사인 제이 법칙 변형이야, 변형. 이거는 각에 대한 법칙이죠. 각에 대한 법칙. 얘도 외워야 돼. 얘들아, 이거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자, 그러면 나머지는 똑같겠죠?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의 넓이죠, 얘들아. 자, 여기 봐봐. 자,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지금 어떻게 돼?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얘가 지금 A, B, C라고 하자. 그러면 대변이 항상 뭐가 돼? 대변 A, 그 다음에 대변 B, 대변 C 이렇게 되죠. 대변. 그지? 그러면은 어 여기 높이를 뭐라고 얘 나타낼 수 있을까? 성민아. C랑 B, A랑 B 이용하면.
A랑 A 이용하면요?
음. 요거처럼 C랑 A 이용하면 이렇게 나타나지.
아, A
다시 얘는 B랑 A랑 이용하면, 이용하면
B 코사인 A.
B 높이잖아. 코사인 A가 아니지. B?
탄젠트 A.
에?
사인 A.
B 사인 A가 돼야지 높이니. 그지?
네.
B 사인 A야 이게. 얘들아 여기에 삼각비 활용을 잘 해야 돼요. 이쪽은 B 사인 A지. 괜찮아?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선 밑변 곱하기 높이가 필요하죠. 그래서 S는 높이 곱하기 밑변 곱하기 이분의 일이 넓이죠 얘들아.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 이분의 일 비씨 사인 A가 되지. 맞아 여기까지? 그래서 나머지는 똑같아. 반대쪽으로 하면 반대쪽이 되겠죠. 그치? 괜찮니 여기까지? 그래서 이분의 일 비씨면 각이 달라야 돼 모습이. 여기가 만약에 에이비면 각이 뭐가 돼야 돼? C. 그러니까 알파벳이 서로 다르다고. 괜찮아? 얘들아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사각형의 넓이죠 이번에. 자, 사각형 넓이 봐봐. 자, 사각형의 넓이도 두 가지로, 아, 세 가지로 나뉘어져. 세 가지. 자, 세 가지야. 처음에, 처음에는 평행사변형. 자, 두 번째는, 어, 이제 그,
경사가.
자, 첫 번째가 평행사변형. 두 번째가, 두 번째, 처음 둘이고. 두 번째가 이제 막사각형이야, 막사각형. 이렇게. 자, 야, 봐봐. 자, 평행사변형에서는, 자, 보세요. 평행사변형 이렇게 생겼지, 지금. 여기 평행이야, 평행. 평행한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얘가 지금 세타야. 그치? 그리고 얘가 A고 얘가 B야. 그러면은 요 삼각형의 넓이가 아까 뭐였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였지. 사이 끼인가. 근데 두 개 있지. 그래서 여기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에이비 사인 세타가 돼요. 사인 세타. 에이비 사인 세타가 돼요. 사인 세타. 얘들아 이해돼? 여기까지?
예.
에이비 사인 세타야. 왜 삼각형이 두 개 있잖아. 그치? 그 다음에 자 막사각형이야. 자 막사각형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막 생긴 사각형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막 생긴 사각형에서는 서로 다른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지고 요 사이에 끼인 각이 주어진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은 얘를 세타라고 주고 여기 대각선을 하나를 A, 자 하나를 B라고 잡으면 얘는 지금 어떻게 돼? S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가 돼요. 얘는 삼각형 넓이랑 똑같지. 자, 왜 이렇게 되는지 봐봐 잠깐. 자, 왜 이렇게 되냐면 이렇게 평행선이야. 이렇게 평행선이야. 그 다음에 대각선이 이렇게 평행선, 이렇게 평행선이죠. 그러면 지금 얘가 무슨 삼각형이야? 평행사변형이 되고 요 길이가 지금 A가 되고 요 길이가 B가 되죠. 그리고 요 각 끼인각 세타가 일로 오게 되지. 똑같이 동위각이니까. 괜찮아? 그래서 에이비 사인 세타인데 지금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랑 똑같지? 그 다음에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 똑같죠? 다 똑같지, 하나씩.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분의 일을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막 생긴 사각형은 뭐야? 서로 다른 대각선 두 개를 곱한 다음에, 그죠? 이분의 일 에이비 그 다음 사이 끼인각. 이렇게 잡히게 된다라는 거야, 얘들아. 괜찮아? 그러니까 평행사변형도 사실 마찬가지로 여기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지면 이거 구하는 방식이랑 똑같아. 결과적으로는. 알겠지, 얘들아? 그럼 봐봐. 얘들아, 개념 설명 다 끝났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삼각형의 넓이, 사각형의 넓이 이 네 가지 전부 다 공식 외워야 돼. 첫 번째. 두 번째, 유도 과정 다 알아야 돼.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야. 유도 과정은 얘들아 문제에 적용이 된다고 계속. 그래서 유도 과정까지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돼. 전부 다. 무슨 말하는지 알겠어요? 여기까지?
예.
자, 그럼 일단은 자, 여기까지 이제 수업을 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있죠? 나머지 어 얘들아 공식 외우는 거랑, 자 봐봐. 방금 쌤이 얘기한 거 있죠? 공식 외우는 거랑 그 유도 과정 있죠? 두 가지. 그건 이제 백지 테스트로 시험 볼게요. 백지 테스트로.
언제요?
지금 지금 공식 외우고 유도 과정 문제 풀라는 게 아니잖아.
예? 아,
그지? 그래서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래서 절로 가세요 이제. 그래서 절로 가고 그.